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청춘 구인모 베드로.
신윤경 베로니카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어느덧 벌써 삼월 첫 주말입니다. 어, 사순 이 주일이죠. 시간이 정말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러길래 말이에요. 저희도 첫 방송 녹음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오 회째예요.
우, 벌써 그렇게 됐어요?
<laughs> 네, <laughs> 정말 빠른 것 같아요.
아, 정말, 예, 정말 시간은 정말 무심하게도 빨리 흐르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마 우리 사순도 이렇게 눈 깜짝할 사이에 이렇게 지나갈 것 같은데 어떻게 여러분들 이 소중한 사순 시간 유익하게 잘 보내고 계신지요? 베로니카 씨는 뭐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시나요?
네, 저도 나름 충실하고 신실한 사순을 보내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는데요. 다른 건 몰라도 금요일에 금육하는 것과 그리고 십자가의 길은 꼭 봉헌하고 있습니다.
이야, 역시 대단하십니다.
<laughs> 네.
<laughs> 예.
<laughs>
어, 저도 이렇게 금요일날 금욕하고 그다음에 십자가의 길을 이렇게 참석하려고 하는데 또 막상 이제 그때가 되면은 항상 고기 반찬이 나오고 무슨 또 회식이 생기고 그리고 또 <laughs> 십자가의 길 또 가려고 하시면은 또, 또 막상 되게 중요한 약속이 또 생기고 아무튼 이래저래 참 이런 이렇게 지키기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원래 중요한 무엇인가를 자신이 희생하고자 하면 유혹이 많이 심해지는 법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시간에는 십자가의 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떠세요, 베드로 씨?
<laughs> 아, 예, 그럼요.
기대되세요? <laughs>
어쩌보면 저에게 지금 이 시간에 가장 필요한 어떤 굿뉴스가 아닌가 싶네요.
네, 먼저 십자가의 길 하면 무엇이 가장 떠오르세요, 베드로 씨?
음, 저는, 어, 일단 뭐 예수님의 죽음이 가장 먼저 떠오르네요. 예수님의 죽음.
네, 아이고 우리 베드로 씨 오늘 간만에 이쁜 대답 해주셨네요.
맞나? <laughs> 마음에 드는 대답이었군요.
<laughs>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네.
십자가의 길은 바로 사형 선고를 받으신 예수님이 골고타 언덕길을 오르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까지의 열네 가지 과정을 묵상하는 기도입니다.
그럼, 어, 이 십자가의 길의 유래는 어떻게 되나요? 그러니까 뭐 언제 어떻게 시작된 건지 좀 궁금하네요.
네, 십구 세기에 이르러 이 신심은 전 세계에 퍼져 예수님의 수난을 묵상하는 가장 좋은 기도로서 특별히 사순절에 널리 행해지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길 기도의 유래는 삼백팔십 년경 성녀 실비아가 예루살렘을 순례하던 순례자들이 빌라도 관저에서 갈바리아 산까지 거리를 실제로 걸으면서 기도를 드렸다는 기록을 남기고 있어요.
아, 아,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 십자가의 길을 기도드리는 형태는 십오 세기 이후에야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기도는 프란치스코 수도회에 의해 널리 전파되었는데요. 천육백팔십육 년 교황 이노첸시오 십일 세가 프란치스코 수도회의 모든 성당에 십자가의 길 설립을 허용하고 그리고 대사를 부여했으며 천칠백삼십일 년 교황 클레멘스 십이 세는 수도회 이외의 모든 성당에도 십자가의 길을 설립하는 것을 허용했다고 합니다.
어, 그렇군요.
네. 처의 숫자가 십사 처로 고정된 것도 이때부터였다고 합니다. 근데 요즘엔 십오 처로도 행해지곤 하죠?
아, 그럼 이때 전까지는 어떤 특별한 십자가의 길 기도 형식이 정해져 있지 않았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어, 그럼 이렇게 어, 깊은 역사와 의미가 있는 십자가의 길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는데요. 그렇다면 이 십자가의 길 기도, 과연 우리 어, 천주교 신자들에게 있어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왜 바치는 걸까요?
십자가의 길은 그 자체 안에 역설을 안고 있습니다.
어,
십자가의 길 그 자체는 배신과 고통, 실패이지만 한편으로는 봉헌과 사랑을 드러내는 표지이기도 합니다.
어, 그러니까 뭐 예수님께서 뭐 우리 인간들에 의해서 돌아가셨지만 또 동시에 우리 인간들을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돌아가셨다.
네.
뭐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아.
네, 베드로 씨 잘 알고 계시네요.
<laughs> 그 정도 기본이죠.
네. <laughs> 네. 예, 그럼, 그렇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이처럼 이해하기 힘든 모순의 십자가의 길에는 교회의 존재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사실 교회의 존재와 세례의 구원의 효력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처형되신 사실에 기인합니다. 나를 따르려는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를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 는 성구에서 드러나는 것처럼 모든 신앙인들에게는 십자가가 고통의 동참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성직자와 수도자들은 이러한 그리스도의 고통을 가장 생생하게 느낄 수 있게 하는 기도로 십자가의 길을 꼽습니다. 십자가의 길 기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과 사랑의 일치를 효과적으로 가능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아, 네, 베로니카 씨, 오늘도 정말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어, 베로니카 씨 말씀 들으면서 제가 예전에 느꼈던 어떤 경험이 하나가 생각이 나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언제든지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근데 그 제가 그 십자가 길을 한번 마음속 깊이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저도 모르게 어떤 예수님의 어떤 그 고통과 좀 더 참혹한 죽음을 저도 모르게 조금 더 깊이 실, 몸소 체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예.
와, 정말 좋은 경험하셨네요.
네, 그리고 좀 뭐라 그럴까, 예수님에 대한 어떤 감사의 마음을 조금 더 마음속 깊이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여러분, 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그 십자가에 의해서 몸소 스스로 목숨을 잃으셨습니다.
지금 세상을 사는 우리들도 각자 저마다의 십자가를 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십자가 어떻게 너무 힘들거나 무겁다고 느껴지시나요? 그럴 때마다 우리를 위해 스스로 목숨을 저버리신 주님의 수난과 고통을 생각해 보면서 잘 참고 견뎌내야 하겠습니다.
네, 힘내시고 잘 견뎌내시라는 의미에서 십자가에 관련된 좋은 글을 준비했습니다. 들으시면서 저희가 짊어지고 있는 십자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모두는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한 아이도 자신의 십자가를 힘겹게 지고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아이는 자신의 십자가가 너무 힘겹게 여겨져서 불평을 하기 시작했죠. 그 아이는 예수님께 외쳤습니다. 예수님, 제 십자가가 너무 힘겨워요. 너무 힘들어요. 제발, 제발 이 십자가를 좀 가볍게 해주세요. 이 아이는 어디선가 톱을 찾아와 자신의 십자가를 열심히 잘라버렸습니다. 그리고선 십자가가 가벼워짐을 기뻐하며 주님께 감사함에 미소를 지으며 십자가를 지고 걸어갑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수님. 다른 사람들은 자신의 십자가를 아주 힘겹게 걸어가고 있고 이 아이는 콧노래를 부르면서 가벼운 발걸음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열심히 길을 가던 중 이 아이는 또 자신의 십자가가 무겁게 여겨져 주님께 다시 불평하며 자신의 십자가를 잘라달라고 소리칩니다. 주님, 주님 왜 저에게 이런 무거운 십자가를 주셨나요? 하, 너무 힘듭니다. 너무 이 십자가가 무겁습니다. 제발 이 십자가를 걷어가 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제발, 제발 저의 짐을 가볍게 해주세요. 또 어디선가 이 아이는 톱을 찾아와 자신의 십자가를 열심히, 열심히 잘랐습니다.
훨씬 가벼워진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이 아이는 아주 가벼운 발걸음으로 주님께 감사함을 드리고 무거운 십자가를 가지고 걸어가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며 걸어갑니다. 열심히 걸어가던 중 이 아이는 낭떠러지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당황해서 이 아이는 아, 어, 어떡하지? 어, 전 낭떠러지를 어떻게 건너지? 주님, 주님, 저는 어떻게 이 갈라진 땅을 건너가죠? 도와주세요, 주님. 자신의 십자가를 묵묵히 지고 가던 다른 사람들은 자신의 긴 십자가를 앞에 보이는 낭떠러지에서 건너편에 보이는 땅까지 뉘어서 자신의 다리를 만들어 건너가고 있었습니다. 이 갈라진 땅 사이를 걸어가던 사람들을 보고 있는 이 아이는 너무나 당황하고 두려워 낭떠러지 앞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주님, 저는 어떡하죠? 너무 무겁게 느껴진 이 십자가를 다 잘라버려 저는 이 갈라진 땅 사이를 건너갈 수가 없어요. 저는 어떻게 이 앞을 걸어가야 하는 거죠? 무섭습니다, 주님. 살려주세요. 제발. 자신의 실수를 책망하며 하염없이 울고 있을 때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울지 말고 눈물을 거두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절망하지 말고 나를 믿고 따르라. 내가 너에게 십자가를 줌은 너를 힘들게 하려고 함이 아니라 사실 이것은 십자가를 통해 너에게 많은 은총을 주기 위해서란다. 하지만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고 너의 십자가를 묵묵히 지키 걸어가라. 넌 분명히 이 시간을 통해 많이 성장하고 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사랑한다.
네, 여러분. 어떻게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마음의 위로가 되셨으면 참 좋겠네요. 이렇게 아무쪼록 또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십자가 잘 그리고 아름답게 보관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네, 십자가를 통해 정말 주님의 고통에 동참하고 아름다운 십자가의 신비를 경험하시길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네, 이번 순서는 한 주간 동안의 남가주 카톨릭 청년 소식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청춘의 공지사항을 맡은 강올림 사도요한입니다. 다시 한번 저희 페이스북을 알려드립니다. 주소는 facebook dot com slash 케이씨비씨엘에이입니다. 구글에서 검색하실 때에는 Facebook space 케이씨비씨엘에이를 입력하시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페이스북 페이지에서는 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청춘의 재방송을 들으실 수 있으며 애청자 여러분의 사랑이 담긴 많은 글 아낌없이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공지사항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따끈따끈하고 유익한 소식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어느덧 시간이 또 마칠 때가 다 되었네요. 예, 저희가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간은 참 야속하게 빨리 흐르는 것 같습니다.
네, 청년 여러분, 지금의 이 순간은 여러분들에게 너무나 소중한 일 분 일 초일 것입니다. 과연 여러분들께서는 이 시간을 정말 소중하게, 충실하게 보내고 계신지요? 때로는 여러분들의 십자가가 여러분들을 힘들게도 하고 또 지치게도 할 것입니다. 그때마다 여러분들은 이 고통과 어려움을 어찌 극복하시는지요?
네, 그 어려움은 반드시 기도로만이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사순 지금이 바로 그 어려움을 주님께 극복해낼 수 있도록 간절히 반성하고 회개하고 기도하는 시기입니다.
<laughs> 네, 저희도 여러분들이 회개와 참된 기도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을 기약하면서 오늘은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일 동안 건강히 잘 계시고요. 저희가 마지막 끝곡으로 십자가의 신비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만나요.
십자가의 신비로 이 세상 우리를 구원하신 분, 오 주여 가까이, 오 주여 가까이 나의 맘에 내려오시어 죄 많은 인간이 무엇이기에 오 주여 이토록 돌보나이까. 하느님 당신은, 하느님 당신은 나의 전부 되시도다. 하느님 당신은 나의 힘, 나의 기쁨 되시니 나는 하느님 당신의 몸 가장 귀한 도구 되리라. 나의 주시여, 나의 하느님 당신은 나의 구세주. 하느님 당신은, 하느님 당신은 나의 모든 것.